저희는 라고스에 왔습니다.
와,
라고스에 도착해서 저녁을 한상 차려 먹고 그다음에 바닷가에 나왔는데 어, 저는 라고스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일단 사람이 별로 없다는 게 되게 마음에 들고 마을 자체가 엄청 고요해요. 그냥 남들이 살고 있는 일상에 내가 들어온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세비야에서 버스 타고 네 시간 십오 분 타고 왔는데 세비야보다는 라고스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밥 먹고 지금 라고스의 선셋을 보러 왔습니다. 그럼 노을을 보러 왔습니다. 핑크핑크한 노을. 근데 아프리카의 노을은 핑크핑크인데 유럽은 핑크핑크는 아닌 것 같아. 라고스의 시내. 사람이 정말 많고요. 그래도 시내라고 사람이 좀 있네요, 여기.
동굴이 엄청 많대.
뭐가 있대. 그래서 나는 그게 예쁘다. 제가 보는 거야.
어. 눈알 보니까 되게 신선하네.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라고스의 해변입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바다가 파랗지 않아도 예쁠 수 있다는 걸 알려주는 곳? 이 옆에 동굴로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옆에 이런 동굴이가 있어요. 와, 여기 예술이야. 어떻게 이런 데를 만들어놨지? 어머나. 리트리버 세 마리가 왔습니다. 어머나, 이거는 무슨 내셔널 지오그래피 같은 장면이네. 무슨 도그티비에 나올 것 같은 장면 아니야? 발자국 봐. 너무 신났어. 너무 멋지다. 나 라고스에서 살아야겠어.
햄버거가 가로 세로가 똑같은 정사각형이 나왔어. 정육면체야. 단면. 이거 염소치즈. 나 염소치즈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맛있어요.
I prefer this.
안녕. 아니, 올라. 오늘은
여기도 올래?
I say, but the the uh, the air is healthier when it's you feel healthier when it's blowing so strong.
그렇겠지? 올라. 오늘은 라고스 삼 일차.
벌써 삼 일차야?
벌써 삼 일차야. 처음 커피랑 나타를 시켜봤어요. 이 포르투갈이 나타가 되게
응.
Yeah,
유명하잖아.
그치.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it's the same in England. All the flowers are up and the blossoms and the bees cold and everything will die.
빨리 먹어. 나는
Not good, huh?
No, it's not good. No.
원래 먹던, 한국에서 먹던 그거랑 틀리게 약간 튀김 느낌이 나. 빵보다는 약간 튀김 맛.
결론은 맛있다.
응.
좋네. 괜찮다. 근데, 응.
취향 저격이야? 맛집인지 모르고 샀거든요. 오늘은 아침에 일어나서 베나길 tour 예약을 했고 내일 베나길 tour 되게 기대돼요.
응.
그리고 사실 오늘 결혼기념일이거든요.
저녁에는 가장 블로거들 사이에서 유명한?
블로거들 사이에서도 유명하고 진짜 유명한 데더라고요.
음.
좀 이쁘게 하고 나와볼까? 제가 미모를 꽁꽁 숨기고 있거든요. <laughs>
멋있다.
너무 멋있다. 날이 쨍하지도 않은데 멋있다. 엄마 무서워. 엄마 이거 보세요. 진짜 멋지다. 사진으로만 볼 것 같은 곳인데 내가 직접 왔네. 파도 소리가 너무 좋다. 요 길로 내려가서 배를 타는 건가 봐. 저는 사실 그렇게 바다를 좋아하거나 바다에 로망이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막 갑자기 밤에 바다 보러 가자 막 이런 거 크게 이해 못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바다 가는 건 솔직히 회 먹고 술 먹고 놀려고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강했는데 여기 바다는 되게 오랫동안 보고 싶을 만큼 되게 좋은 바다예요. 너무 예쁘고 이렇게 좋은 바다에 사람이 너, 나, 우리뿐이라는 건 더 좋습니다.
뭔가 세상이 끝일 것 같은 바다. 바다 끝에 서 있는 쭈꾸미군입니다. 손 흔들어줘. 안녕. 여기는 바로 라고스예요. 로니가 상공을 납니다. Coming soon. 숑. 어머, 흔들려 흔들려. 로니 잘 갔다 와. 와우.
칼국수야? <laughs>
되게 맛있대. 근데 내가 분명
응. 고수 빼달라고 했는데.
고수를 빼달라고 했는데 고수가 잔뜩 들어간 것 같지 않아?
응. 뭐야, 밥도 나오는구나.
Obrigada. 오늘은 결혼 삼 주년 기념 외식입니다. 예! 엄청 조그만한 하우스 와인도 시켰고 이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식당을 미리 예약해가지고 왔어요. 생각처럼 그렇게 막 fancy한 곳은 아닌데 맛집 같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아,
어때?
먹어봐.
응?
로제 파스타 같지 않아?
응.
그럼 저희는 오늘은 기념일이라 촬영을 이만 접겠습니다. 안녕!